같이 말씀 볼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아멘. 피곤하죠? 안 피곤해요? 수-, 수련회 갔다 온 친구들은 또 안 갔다 온 친구들도 피곤한 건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목사님도요. <clears throat> 목사님 목소리가 좀 이래도 이해해 주세요. 좀 듣기 싫어도 어쩔 수 없어, 들어야 돼. 너희들이 선택한 목사님이야. 네, 아무튼 목사님이 어제 어, 수련회 갔다 왔잖아요. 갔다 와서 몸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마라탕 한 그릇을 먹었어요. 몸이 안 좋을 때는 마라탕 한 그릇 해야지. 마라탕을 먹고 사무실로 왔어요. 근데 사무실에 아직도 목사님이 일해야 되는 게 있는 거야. 주일 사역 준비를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주일날 사역 준비를 막 하다 보니까 일곱 시가 됐어요. 아, 이제 집에 가야겠다. 집에 가서 했는데 뭔가를 하나 안 한 것 같아. 일을 하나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뭘까 잠잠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설교를 안 썼더라고. 그래서 아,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시련을 주셔가지고. 그래서 목사님이 씻고 딱 깔, 이렇게 개운하게 앉아서 설교를 쓰기 시작했어요. 아홉 시부터 설교를 쓰기 시작해서 어제 한 시 반에 끝냈거든요. 어, 목사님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목사님이 네 시간 반 동안 설교를 썼다 이런 게 아니라 목사님도 피곤하다라는 거야, 얘들아. 어, 우리 모두가 사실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와 있는 게 피곤하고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 어제, 그제 수련회 때 받은 은혜를 한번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 수련회 때 앞에 나와서 오늘 열심히 찬양했는데 친구들이 수련회 때 그렇게 막 방방 뛰면서 찬양하고 말씀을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큰 소리로 아멘하면서 듣고 기도회 때 누구보다 눈물을 흘리면서 뜨겁게 부르짖었던 그때 그 순간을 한번 기억해 보자고요. 그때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었어요? 목사님이 수련회 중에 한 친구에게 이런 말을 들었어요. 하나, 목사님, 저희 평상시 예배가, 저희 평상시에 매주 드리는 이 예배가 매주 수련회 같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현실적으로 말해줬어요. 그건 안 돼.
어떤 부분에서 안 된다고 하냐면, 여러분 사실 수련회 우리가 앞에 조명 화려하게 막 삐까번쩍하게 세팅 다 해놨잖아요. 막 이렇게 막 돌아가는 조명 있고 막 서치라이트 있고 그 조명과 음향들, 여러분 이, 그런 것들 대여하는데 몇백만 원 들거든요. 한 번 하는데 그렇게 들여서 한 거예요. 뭐 우리가 돈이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니지만 매주 그렇게 할 수는 우리가 지금 놓인 현실의 상황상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를 그 친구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주니까 그 친구가 제게 이렇게 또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목사님, 우리가 이렇게 뭔가 좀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뭔가 굉장히 엄청 많이 문자가 오는데, 우리가 뭔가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놓여져 있는 환경도 상황도 조금 변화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고민하다가 아, 이 친구의 이야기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설교를 나눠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설교를 준비했어요. 오늘 설교의 제목은 우리 한 목소리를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변화는 있어도 무엇은 없기를? 변함은 없기를 이라는 제목이에요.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요, 제자들은 굉장히 변화된 삶을 살아가요. 어떤 삶을 사냐면 평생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결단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서 살기 시작해요. 그들에게 총 세 가지 특별한 변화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함께 예수님을 따랐던 동료들이 이제는 더 이상 주변에 남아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함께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을 포함한 제자들을 말고도 다른 많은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 무리도 이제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변화는 무엇이냐면 그들을 뭉치게 만들었고 모이게 만든 예수님도 제자들의 곁에 없다라는 거예요. 마치 한여름밤의 꿈처럼, 잠시 잠깐 꾸었던 단밤의 꿈처럼 자신들이 경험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냐면요, 내가 예수님을 따른 적이 있었나? 내가 예수님의 제자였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삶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살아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의 시간을 보냈거든요. 근데 마치 그 삼 년의 시간을 이렇게 삭제한 것처럼, 이 중간다리가 아예 없었던 것처럼 완전히 이전의 삶의 모습과 똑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오늘 엠마오로 가는 두 명의 제자가 있어요. 이들이 엠마오로 가는 길에 이들 두 명이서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일들을 나누어요. 아, 예수님과 이런 추억이 있었지. 아, 맞아. 우리 그때 예수님과 함께 이런 경험들을 했잖아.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쳐주셨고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전해주셨잖아. 너 기억해? 기억하지. 근데 지금 우리 곁에는 예수님이 안 계셔. 그래, 다 좋은 추억이었지. 다 지난 일이잖아. 이러면서 예수님과 함께 했던 추억들을 서로 공유해요. 그런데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세요. 그런데 이들은요, 예수님을 알아채지 못해요. 어? 예수님이다 라고 자신들이 삼 년 동안 따랐던 스승을 단번에 알아차려야 되는데 이 엠마오로 향하던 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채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이들의 마음속에 확신이 있었어요. 어떤 확신이었을까? 예수님은 죽었어. 예수님은 우리를 떠나셨어. 나와 예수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도 다 사라지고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다 없어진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아 라는 확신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눈앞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인 줄로 알아차리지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주시고 예수님께서 자신이 부활했다라는 것을 그 두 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그제서야 그 두 명의 제자들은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부활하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이 있어요. 사실 우리도 단정 지으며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어떤 단정을 지으며 살아가냐면, 우리는 이 예배의 자리에서 은혜 받을 수 없어 라는 단정이에요. 우리는 수련회 때만 은혜를 받을 수 있어 라는 단정을 지으며 살아가요. 이곳은 수련회와 달라. 화려한 음악도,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하는 조명도, 모두가 다 같이 뜨겁게 찬양하는 분위기도 만들어지지 않아. 강사님의 은혜로운 말씀이 없어 라고 말하면 목사님의 말씀이 은혜롭지 않은 것 같잖아. 찬양팀의 어, 수준 높은 연주도 찾아볼 수 없어 라고 단정 짓잖아요. 여담인데 누구였더라? 찬양팀의 어떤 친구 한 명이 목사님한테, 목사님 혹시 찬양팀 앞에 그 금발의 여성분 보셨어요? 라고 누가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어, 어, 보긴 봤지. 그러니까 그분 이쁘죠? 라고 말하는데 아무 말도 할 수가 없겠더라고. 아무튼 여담이었어요. 아, 너네들이 자꾸 이렇게 멍 때리는 눈빛으로 보니까 장난 좀 섞어가면서 해야 될 것 같잖아. 아무튼 우리는 그렇게 단정을 짓는다는 거예요. 화려한 음악이 있어야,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조명이 있어야, 악기팀의 화려한 연주가 있어야, 강사님의 뜨겁고 은혜로운 말씀이 있어야 우리는 은혜 받을 수 있다라고 단정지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목사님도 그런 줄 알았어요. 목사님이 청소년기 여러분들 나이대를 돌아보면 수련회 때 항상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 그 여러분이 그 강사님이 말씀하셨던 그 홍민기 목사님, 목사님이 청소년기 시절에 정말 유명하셨거든요. 그 목사님은 항상 설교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밤 선교사로 결단하신 선교사로 결단하시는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아니면 이 시간 목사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그러면 항상 목사님이 일어났어요. 왜냐? 내 옆에 사람들이 다 일어났거든. <laughs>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일어나니까 뭐야, 지금 일어나는 시간이야? 아, 그래? 그럼 같이 일어나고. 목사님도 그랬어요. 그런데 그 수련회가 끝 마치고 주일날만 되면 언제 목사님이 그렇게 뜨겁게 찬양했냐는 듯이, 목사님이 언제 그렇게 설교 말씀을 귀 기울여서 관심을 가지고 드렸냐는 듯이, 내가 언제 하나님께 그렇게 뜨겁게 부르짖으며 기도했냐는 듯이 사라진 열정, 껍데기만 남은 신앙, 그런 모습을 목사님 또한 발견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요, 사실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돌아보니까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변함없이 수련회의 장소나 이곳 틴즈파이어 예배에서나 혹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나 단 한 번도 변함없이 그 자리에 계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단정짓기 때문이에요. 이곳 가운데서는 은혜 받을 수 없어. 우리는 일 년에 딱 두 번 은혜 받는 거야. 겨울 수련회, 여름 수련회 딱 두 번만 은혜 받을 수 있어. 화려한 조명이 있어야 은혜 받을 수 있지. 빵빵한 음악이 있어야 은혜 받을 수 있지. 어떤 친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머리도 딱 금발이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패셔너블하고 이렇게 모션도 조금 그 세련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찬양팀들이 있어야 은혜 받을 수 있지라고 우리는 착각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다시 만나주셨고 제자들과 동행하세요. 제자들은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단정지었던 것이 틀렸구나. 지금 내가 놓여 있는 상황, 내가 놓여져 있는 환경, 이것들은 변했는데 어쩌면 내 변한, 내가 놓여진 이 변한 이 상황들 때문에 하나님을 고백했던, 예수님을 찬양했던, 뜨겁게 내가 부르짖었던 이 신앙의 순간들이, 이 순간들마저도, 이 순간들까지도 변했구나. 그러면서 제자들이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깨닫는 거예요. 아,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우리 곁을 떠나신 적이 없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거예요. 얘들아, 수련회의 장소나 이곳 가운데서나 나는 변함없이 너희와 항상 함께 있어. 수련회 동안 뜨겁게 경험한 나 하나님, 지금 여기서도 똑같이 나는 너희를 만나주기를 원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의 상황은 바뀌어요. 우리의 상황은 변화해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변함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만나고자 했던 그 마음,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했고 부르짖었던 그 기도, 그것에는 변함이 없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수련회와 다른 분위기, 수련회와 다른 나의 마음, 어쩌면 흔들리는 그런 괴리감 속에 흔들리는 그런 우리의 믿음. 그런데 장소와 상황은 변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은 변함이 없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반주 좀 해주실래요? 목사님이 항상 수련회를 끝나면, 수련회를 마치고 나면 주일날 설교 단상에서 하는 찬양이 있어요. 그 찬양이 무엇이냐면 마음의 예배라는 찬양이에요. 마음의 예배. 찬양의 가사에는 이런 고백이 담겨 있어요. 찬양 한 번만, 가사 한번 띄워주실래요? 찬양 가사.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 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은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화려한 음악이 없어도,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하는 조명이 없어도, 그리고 비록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함께 뜨겁게 찬양하지 않고 뜨겁게 예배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우리의 마음이 바뀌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에는 변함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오직 어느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힘쓰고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신앙, 수련회 때 하나님을 만났던 그 뜨거운 경험들, 오늘 앞에서 이렇게 나와서 찬양했던 이 모습이 사실 목사님은 한편으로 뿌듯하고 기쁘면서도 아, 저게 얼마나 갈까? 라는 한편의 걱정이 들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앞에서 뜨겁게 찬양하는 것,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서서 찬양하는 것, 혹은 예배드리고 싶지 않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앉아서 예배드리는 것 괜찮아요. 그런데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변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변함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 상황이 어떻든 내 모습이 어떻든 지금 이 예배 분위기가 어떻든 간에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하나님께 찬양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에는 변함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소년들, 교사들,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수련회 때 뜨겁게 하나님을 만난 그 경험이, 수련회 때 하나님을 그렇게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간구했던 그런 우리의 믿음이 변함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그 마음을 기억하며 지금 우리가 놓여져 있는 상황은 조금 변할지라도, 수련회 때와는 다른 분위기로 우리 예배가 드려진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마음, 그 마음을 간직하며 이 자리에서도 뜨겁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우리 함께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변함없는 하나님을, 변함없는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의 열기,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 노래 이상의 노래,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 모든 청소년들, 우리 모든 교사들의 믿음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화려한 조명 없어도 수련회와 다른 예배의 분위기라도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마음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 믿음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찬양의 열기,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주님께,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우리는 착각해요. 화려한 음악이 있어야, 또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화려한 조명이 있어야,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그런 분위기가 돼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내가 찬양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마음에는 어쩌면 나는 이곳 가운데서 은혜를 받을 수 없어, 나는 이곳 가운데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할 수 없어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이 우리의 마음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었어. 예수님은 더 이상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아 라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살아가던 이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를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처럼, 그런 두 명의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그 두 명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얘들아 내가 부활했어, 내가 너희와 끝까지 함께 할 거야 라고 약속해 주시며 그들을, 그들에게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예배 받을 수, 은혜 받을 수 없다고, 이 예배를 통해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찾아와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얘들아, 수련회 때나 지금 이 예배 때나 나는 변함없이 너희와 함께 있어. 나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원하고 나는 너희의 예배를 받기를 원해. 너희가 마음을 다해. 화려한 음악 없어도, 그런 화려한 그런 어떤 다른 것이 없어도 너희가 온전히 나를 예배할 수 있겠니? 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해요. 하나님, 화려한 음악 없어도, 화려한 조명 없어도, 어쩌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나에게 사랑을 전해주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그 하나님께 뜨겁게 부르짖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상황은 변하고 뜻은 상황은 변하고 우리가 처한 이 현실은 계속 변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은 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예배 모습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님을 뜨겁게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눈물을 흘리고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습이, 우리 예배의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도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상황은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끝까지 하나님께 붙들림 받으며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청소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뀌지 않는, 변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삶을 평가하고 나를 시험하고 내 자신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계속해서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들에게 신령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들의 마음에는, 이들의 믿음에는 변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상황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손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치 어제까지 있었던 수련회가 한여름밤의 꿈처럼 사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경험했던 이 추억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곳에는 화려한 조명이 없어도, 우리의 귀를 즐겁게 만드는 화려한 음악이 없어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신다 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이 시간 마음으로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찾아와 주셔서 수련회 때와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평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이 끊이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청소년들, 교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정성, 뜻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물도 함께 봉헌합니다. 예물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소외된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을 알게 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사정으로 드리지 못한 손길들 위해 하나님께서 동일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 속에서 어려움 당하지 않고 궁핍하지 않고 매일매일의 만나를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배를 마치고 모든 청소년들, 교사들이 세상으로 파송합니다. 이들이 걸어가는 모든 걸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이 땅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밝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맛을 잃어가는 이 시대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맛을 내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간직하고 하나님을 만난 그 경험을 가지고 돌아가는 우리 모든 청소년들과 교사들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기를 원하는, 그리고 우리가 놓여져 있는 상황은 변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은 변하지 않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청소년들과 교사들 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 위에, 이들이 앞으로 만나게 될 모든 사람들과 걸어갈 모든 땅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